오늘 섬섬이 저녁 간식 썰어주고 있습니다. 병어만 뺐다 하면 그냥 냄새를. 섬섬아, 알겠다. 가자 가자. 병어 병어 먹으러 가자. 빨리 와, 빨리 빨리. 올라와. 우와, 뭐야 섬섬이. 이야, 생선 비린내 하나 맡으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좋게 주겠습니다. 내려와. 우와, 잘했어. 먹자. 좀 이빨이 조금 섬섬이가 좀 늦게 나는 편인 것 같아요. 원래 고양이가 이러나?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하나 다 먹었어요. 이야, 많이 컸네. 야, 없어.